랜덤 큐에서 에드거를 안 만나는 법을 오늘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와, 여러분들 새롭게 시작한 브롤스타즈 커뮤니티 이벤트 P2W takedown 이벤트가 시작된 지 하루 만에 벌써 20억 takedown을 달성했습니다. 일단은 진행 속도 너무 좋고요. 이 속도면은 열흘 정도 쳤을 때 한 200억 takedown 정도 달성할 것 같기 때문에 야, 이거 스타드롭 꽤 달달하게 많이 받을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일단 1단계 보상이 상점에 들어왔기 때문에 랜덤 스타드롭 5개 모두들 받아가시면 됩니다. 저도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이거.
희귀, 초희귀, 초희귀, 희귀.
아니, 오! 오, 나이스! 야! 야, 계속 희귀 초희귀만 나오길래 좀 실망했는데 마지막 5개째에서 전설 떴네요. 자, 과연 뭐가 나올지 하이퍼차지 나와주나요? 아, 루미의 아무도 안 쓰는 첫 번째 스타파워가 나왔네요. 아, 루미는 이스파만 쓰긴 하는데 그래도 뭐 2000코인 아꼈으니까 너무 좋고요. 자, 그건 그렇고, 아, 여러분들 요즘에 게임 하시다 보면은 에드거 진짜 많이 나오죠? 랜덤 큐로 브롤 했다 하면 우리 팀엔 무조건 에드거가 한 명씩 있는 느낌인데, 아, 이게 저번 업데이트 때 에드거가 버프돼서 그런가 봐요, 여러분들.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에드거 가젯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되는 버프를 받았죠. 1가젯은 21초, 2가젯은 17초로 변경되면서 가젯 기어까지 장착한다면 1가젯을 17.85초, 약 18초에 한 번씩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아, 파닥파닥 랜덤 큐 에드거들이 진짜 엄청 많이 보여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랜덤 큐에서 에드거를 안 만나는 법을 오늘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랜덤 큐 에드거로부터 벗어나는 법, 바로 내가 에드거를 직접 플레이하면 된다. <laughs> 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헛소리야 라고 하신 분들 있으실 텐데, 여러분들 랜덤 큐 에드거를 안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겁니다. 내가 이거 에드거를 해서 캐리를 해버리면 돼. 이거 이렇게 뒤쪽 다 찔러주면서 궁까지 채워주고, 그래서 들어가게 보이나요? 피해주고, 자, 하차 쓰고, 그렇지. 이러면 바로 여기서 이거 들어갔는데 이거 잡아주면서 바로 쓱싹 쓱싹. 잠깐만, 제발. 아, 잠깐만, 패스. 아, 점프 점프 예측해서 피해주고, 쓱싹. 그렇지. 아, 방금 스튜 공격 예측해서 점프로 피한 거 대박이었는데, 아, 얘 못 들어. 야, 이거 못 들어갈 것 같아. 이게 너무 이상하게 비벼가지고 못 들어가고요. 여기서 이러면 쓱싹. 아이고, 야, 나 벽 뒤에 숨어있는데. 야, 근데 이거 막아줘야 돼.
뭐 같이 막아주는 게 맞기 때문에 막아가지고 바로 그냥 슥싹 바로 에드거 하차 띄워주면서 요거 그냥 같이 제거해줄게요. 이거 제거해주고, 야 내가 브록 지켜줬다. 너는 나를 거의 죽인 거나 마찬가지지만 나는 브록 한번 지켜줄 거야. 바로 그냥 니트한테 들어가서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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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그럼 패스 패스 얘들아 패스 패스. 그렇지. 야 패스 조금 이상하게 했는데 그래도 받아서 골까지. 완벽 캐리 해버리면 여러분들 랜덤 에드거가 무섭지 않잖아. 10kill 1death 이렇게 하실 자신 있는 분들만 에드거 이제 하시면 됩니다. 아이 900점대에서 깔끔 캐리 봤죠 여러분들? 이렇게 할 자신 있는 분들은 에드거 직접 해서 <laughs> 캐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랜덤 에드거를 안 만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가젯 쿨 타임 그 감소 버프도 받았기 때문에 가젯을 굉장히 자주 사용할 수 있는 느낌이라 진짜 은근히 괜찮다 여러분들. 자, 이거 바로 그냥 들어가서 자 썰어주고 복까지 잡아줄 수 있나요? 오케이. 야, 두 명 커트했잖아. 자, 가젯 거의 쿨 타임 돌았죠. 보시면은 이렇게 가젯도 쿨 채워서 돌릴 수 있고요. 우리 체스터 사라졌지만 이쪽에서 들어가주면서 바로 그냥 여기서 딱 점프 잘못했다. 이게 야 이거는 여러분 고도의 지능적인 플레이 봤어요? 딱 피해주는 그 각으로 몰래 페이크 궁극기 들어가는 거 이 정도 한번 섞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페이크 한번 섞어주면서 무빙으로 딱 다이너 피해주고요. 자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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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싹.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거 안 괜찮네. 잠깐 괜찮아요 여러분들. 한 골 내주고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아 여러분들. 자, 가젯이랑 하차 다 찼어요. 지금 볼게요 여러분들. 자, 하차궁 봅니다. 잠깐만, 우리 체스터 어디야? 체스터 어디야? 자, 살짝 피해주고요. 하차궁 각이 나오. 하차궁 그냥 바로 그냥 뛰어가지고 바로 그냥 슥싹 슥싹. 바로 또 점프해서 슥싹 슥싹. 그렇지. 그리고 바로 점프해서 슥싹 슥싹. 와 잠깐만. 야 방금 3명 다 슥싹 김치 나왔는데. 아, 야 이거를 먹히네. 아, 뒤 우리 팀 다 쓸려버렸어. 아, 방금 진짜 지렸는데. 근데 패배했는데 왜 이렇게 재밌냐 이거. 아, 뭐 게임하다 보면은 지는 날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 한 판 정도 지는 걸로 우울해하지 마 여러분들. 랜덤 큐 에드거의 힘을 보여주자 여러분들. 내가 제대로 캐리 해주는 거 보여줍시다. 아, 근데 체스터 너무 무서운데. 오, 나이스 스턴 좋아. 오케이, 이러면 상대방 다이노 잡았고, 이때 제가 해야 되는 거 바로 이쪽에서 사이드에서 들어가주면서 바로 그냥 샌디 녹여주고요. 바로 슈팅까지. 이거거든. 아니, 앞에서 약간 그 어그로 좀 끌어주다 보면은 궁 차거든요. 가자 지금 딱 안 써도 되고 지금 딱 잡았죠. 오케이, 이러면은 각 나오는데 잡아주고요. 바로 그냥 이거 샌디에 있네. 그럼 바로 또 잡아주고요. 야 우리 공 패스 패스 패스. 얘들아 패스. 야야 다이노마이크 뭐해? 아, 야 적도 없는데 왜 폭탄 던지고 있어. 아, 이러면은 한 턴 기다립시다. 자, 하차궁에 가젯 차거든요. 자, 바로 갑니다. 가젯 쓰고 바로 하차궁 들어가서 여기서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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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그리고 바로 이쪽 뛰어서 슥싹 그리고 바로 뛰어서 슥싹 슥싹 슥싹.
쓱싹 쓱싹 그렇지. 이렇게 두명 커트 최선 온도 어쩔 수 없고요. 오케이, 이거는 우리 팀이 조금만 들어와주면은 무조건 들어가는 건데, 아 이거 살짝 힘든데? 그냥 피해주고요. 그렇지, 무빙 질이죠? 잠깐, 야, 우리 팀 적중률 왜 이래? 얘들아, 얘들아 좀만 더. 그렇지, 가자 얘들아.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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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싹. 그렇지. 그러면은 궁샷 날려주면서 마무리. 어떤데 여러분들? 이게 킹갓 홀드거잖아. 바로 그냥 7kill 1death carry. 야, 우리 프랭크 0kill 5death인데 내가 캐리한 거야? 아 진짜 다시 플레이는 아니다 이거. 근데 미안하다. 여러분들 하이스트 머나먼 다리 don't worry. 여러분들 항상 이 맵에서 랜덤 에드거 나오는 것 때문에 고통받으셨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랜덤 큐 에드거 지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지. 자, 내가 에드거로 캐리 하면 됩니다. 자, 딱 각 보고 딱 들어가서 그래서 쓱 딱 어그로 끌어주고요. 어떤데 여러분들? 우리 칸 라인 올릴 수 있게 어그로 쓱싹 쓱싹 끌어주면서 각 보인다 싶으면 바로 그냥 콜트를 커트 들어가주고요. 자, 이거 가진 한번 쓰고 괜히 한번 제시 노려주 준비해주면서 무빙을 피해주고요. 여기서 쓱 여기서 쓱 들어가서 그냥 싹싹. 아비 괜찮아. 우리 칼이 들어왔잖아. 지금 상대방 금고 18% 말도 안 되게 지금 깎고 있잖아. 지금 코데리스에서 뭐하니? 그냥 무시하면 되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우리 팀 칼이 금고 오지게 때리러 들어갈 수 있게 어그로 싹싹 끌어줬잖아. 이게 랜덤 개드가 어떤데 여러분들? 아, 못 믿겠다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상대방 heist meta pick 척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자, 바로 가제 눌러주고요. 자, 부시로 들어갑니다. 왼쪽 들어가서 상대방 신호기 열심히 설치하고 있을 거거든요. 그럼 이때 딱 공격한 타이밍에 딱 그냥 싹싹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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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그렇지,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그렇지. 무빙으로 무빙 좀만 치면 돼. 쓱싹 쓱싹. 상대방 어그로 오직 걸리죠. 쓱싹 쓱싹. 그렇지. 쓱싹 쓱. 봐봐 여러분들, 상대방 금고 체력 보여요? 지금 오지게 깎이고 있죠? 자, 이러면은 싹 그냥 점프 뛰어서 그냥 잡아주고. 오케이. 그리고 들어가주면 되잖아. 들어가주면서 가제 채워주고 하차 쓰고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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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어떤데 여러분들? 척 상대로도 해내잖아. 내가 데미지 제일 많이 넣었어 여러분들. 이게 킹갓 드거야. 와, 근데 여러분들 이런 말도 안 되는 bounty 저격수 전용 맵이 공식 맵으로 나왔네. 이거 옛날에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아, 근데 여러분들 혹시 원래 이런 맵에서는 절대 에드거 죽어도 쓰면 안 되지만 혹시 홀드거의 킹갓 무빙이라면 이거 가능하지 않을까? 일단 사이드에서 침투해주고요. 자, 이거 무빙으로 일단 다 피해주면서 어그로 끌어주고 에보 먹어주고 이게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거 잡아주고요. 그렇지. 자, 봤죠? 지금 무빙을 다 피하잖아. 지금 비 못 맞추잖아. 맞췄어. 오, 나이스 피했고요. 오, 피했고요. 자, 이러면 여기서 거리 나오는 순간 그냥 들어가서 간척해주면서 피해주고. 그렇지. 슬쩍 피해주고. 그렇지. 가젯 찼잖아 여러분들. 이거 가젯으로 어그로 딱 끌어주면서 쓱. 너무 너무 쫄리죠? 지금 너무 쫄리죠? 오케이, 나이스 잡았고. 이러면 들어가서 바로 쓱 피해주고요. 가젯 쓰고. 자, 이거 잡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잡아주고 잡아주고. 그렇지. 그래서 빠져주고. 어떤데 여러분들? 이거잖아 여러분들. 봤지? 이게 된다니까 여러분들. 에드거도 진짜 잘하면 이런 식으로 돼. 아, 이거 지켜줘야 돼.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하차공의 가젯 콤보 기가 막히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 근데 버티기만 해도 돼. 바로 그럼 잠깐만. 그럼 들어가서 가젯 쓰고 바로 이거 레온 잡아주고요. 바로 쓱 그렇지, 쓱 쓱 궁 그냥 아끼면 되죠. 나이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가재 피하는 방법 이렇게 싹 피해주고 영무빙으로 그리고 딱 들어가서 여기서 바로 그냥 레온 한 대 맞았으면 들어가서 그냥 쓱싹쓱싹 싸워주고요. B 도와주러 가면 되죠. 뒤에 상대방 다 잡았죠. 나이스. 이런 식으로 오픈 맵에서도 캐리 해버리는 킹갓 에드거 어떤데 여러분들? 심지어 3kill 0death no death 에드거 되잖아요 여러분들. 무빙 쩌는 홀드거면은 이게 된다니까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마지막 판은 제가 그냥 퍼포먼스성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 거지 이런 열린 맵에서는 절대 진짜 죽어도 에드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팀원들 멘탈 나갑니다. 알겠죠? 자, 아무튼 오늘 버프된 에드거 또 가볍게 맛보기 하면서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저처럼 진짜 이렇게 에드거로 캐리할 자신 있는 분들, 날아다니실 분들만 에드거 플레이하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오늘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에드거 잘하려고 연습하시는 것보다 다른 좋은 메타 픽들, 홀릿 유튜브에서 항상 추천드리는 1tier brawler들을 먼저 연습하시면 자연스럽게 나중에 에드거는 잘하게 되니까요. 좋은 brawler들로 먼저 연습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에드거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이바이.